아, 잘 안 돼요. 질문 있어요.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 전문가의 손길, 과외 전문 Tutor114.
Tutor114 Listening 클리닉 개인 과외. 개인 과외의 명품 클리닉 Tutor 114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댁으로 방문하여 개인 지도하는 Tutor 114는 Listening 영어 듣기의 개인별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Tutor 114의 명품 클리닉으로 완성합니다. 학생 개개인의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되어가는 과정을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결 과정은 학생 개인마다 다양해서 1개월 또는 3개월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Listening 클리닉 상위권 high level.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찾아보세요. 1. 이해는 잘 되지만 정답이 자주 틀리는 학생. 2. 완전한 listening을 했지만 요약 정리 summary가 안 되는 학생. 3. 작문에 대한 listening을 가장 어려워하는 학생. 4. Listening으로 설명문의 이해가 잘 안 되는 학생. 5. 영문법과 독해는 잘하지만 listening이 약한 학생. 6. Listening이 중요하지 않아서 listening을 소홀히 하는 학생. 7. Listening 학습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학생. 8. Listening 학습을 해보았지만 효과가 없었던 학생. 9. Listening 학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학생. 10. Listening 내용에 따라 점수 결과가 다른 학생. 11. 어려운 단어로 listening이 잘 안되는 학생. 12. 시험날 당일에 따라서 listening 성적이 불규칙한 학생. 13. Listening에 고득점이 필요한 학생. 14. 독해는 잘 되지만 listening을 어려워하는 학생. 15. Listening 개인 학습이 부족한 학생. 16. Listening 성적이 불규칙해서 그 원인을 모르는 학생. 17. Listening 연습이 지루하다고 생각하는 학생. 18. Listening 훈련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학생. 19. Listening 성적이 좋지 않아서 걱정하는 학생. 20. Listening에 대한 집중력이 부족한 학생.
개인 과외 가능 지역은 전국적으로 가능하며 직접 방문, 온라인 화상 강의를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전화 1644-3963. 카카오 오픈 채팅 Tutor114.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궁금하면 Tutor114. 명쾌한 해설. 너도 나도 튜터 114로 만점 도전!